이 시간에는 가나안 땅에 대해서 개념을 올바르게 정리를 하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가나안 땅 할 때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무엇입니까? 젖은 바로 첫째에서 여째 시기 안에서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를 깨뜨리고 그리고 생명으로 비옥해지고 살이 찐 것을 말하는 겁니다. 꿀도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어야 하는데 그 가나안 땅에는 누가 살고 있었습니까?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거하는 일곱 족속을 전부 진멸시켜라. 왜 진멸시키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은 육적으로 볼 때는 가나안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고 살았습니다. 왜 그들을 죽이라고 하셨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게 하기 위하여는 인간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의 육의 속성이 거하면 아니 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은 바로 우리 인간의 마음 땅을 뜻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 땅 안에 일곱 족속이라고 하는 육의 속성이 거하면 아니 되기 때문에 마음 땅의 육의 속성들을 전부 진멸을 시키라고 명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영적 이러한 의미를 가지신 내용으로 교훈을 받고 내 마음 땅이 가나안 땅이 완성되는 이러한 축복의 역사가 있지 아니하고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우리가 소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말은 낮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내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 육의 속성이 하나님의 첫째, 둘째, 셋째 시기의 지식의 빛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받고 하나하나 적용해 나가면서 깨뜨려질 때 바로 내려가는 것을 요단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내 이 높아진 육의 속성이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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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진 것이 요단이에요. 이렇게 낮아진 마음 땅이 될 때 가나안 점령이 가능하다는 얘기지요. 가나안 땅이 점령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육의 속성이 완전히 깨뜨려지고 야곱이 바로 얍복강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고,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란 말은 사기꾼이란 얘기입니다. 야곱이란 말은 육의 속성으로 완전히 사기를 친 자란 얘기입니다. 야곱이라고 하지 말아라. 네 이름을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완전히 육의 속성을 깨뜨리고 정복하여 영적으로 최후 승리자가 된 이스라엘이 되라고 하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완전히 내 마음 땅에 어두운 무지가 깨지고 깨지고 부서지고 완전히 깨어져 더 이상 깨질 수 없는 점이 된 자리, 이 자리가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바로 이 가나안 땅이 내 마음 땅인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왕국이 가나안 땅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하니까 저 하늘 높은 어느 곳에 하나님의 왕국이 있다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마음 땅에는 하나님의 왕국도 존재하고 우리 마음 땅에는 지옥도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내 마음 땅 안에 가나안이 완성될 때, 내 마음 땅 안에 거하는 육의 속성들이 완전히 진멸당할 때 가나안이 정복되는 것이고, 그리고 영적 이스라엘이 태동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왕국이 실현된다고 하는 사실을 똑바르게 인식을 하시고 올바른 개념으로 첫째에서 여째 시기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무지와 싸워 최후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